따라하겠습니다. 입에서 귀로 바뀌는 신앙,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하박국은 입으로 떠들었습니다. 계속해서 입으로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도 않고 뭐 주님은 정의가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막 계속해서 자기 입으로 계속 떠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응답을 받았는데 응답이 너무 충격적이니까 그 충격적인 응답 속에서 약간의 변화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박국 1장 1절의 시작은 목마름이었죠. 목마름은 우리 성도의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먹을 것조차도 목마르지 않으면 물을 안 찾아요. 찾는 자가 돼야 된다, 목마름. 그래서 이 목마름의 시작이 굉장히 중요하다. 목마른 자가 결국은 우물을 먹게 되는 거, 우물을 파게 되죠. 오늘 하박국은 우물을 판 겁니다. 뭐 방법은 어떻게 시작됐든 막 불만을 토로했던, 원망을 토로했던, 여하튼 하나님 앞에 이 목마름으로 시작한 거예요. 이건 귀하고 아주 존귀한 거예요. 그런데 목마름으로 그 사람이 모든 걸 해낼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의 근본을 알잖아요. 모세가 얼마나 이스라엘 구원을 위하여 목말랐습니까? 근데 자기가 나가갖고 뭐 해요? 돌, 뭐 사람 하나 쳐 죽인 게 다 일 끝. 그러니까 여러분, 목마름은 우리의 정의도 아니고 공의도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초신자 때 많이 실수하고 넘어지는 이유가 목마르다 보니까 목마른 게 굉장히 열심과 하나님을 향한 적극성을 띠게 되거든요. 그걸로 자기가 굉장히 믿음이 좋은 줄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아요. 갈 길이 먼 거였죠. 예, 좋은 게 아니고 아무것도 사실은 기계 없는 거고 이제 목마름이 뭔지 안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이제야, 지금까지는 예수 안 믿을 때 여러분이 뭐 말씀 찾아봤습니까? 말씀이 귀한 줄 압니까? 말씀에 대한 애탐이 있었습니까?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니까 와, 목마른 거예요. 겸손하면 이제 그 목마름이 빨리 성장을 하는 거고, 교만하면 이제 한 바퀴 돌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목마름을 시작한 이 하박국은 입이 살아 있었습니다. 입이. 그냥 하나님 앞에 항변을 하고 하나님 맞습니까? 막 이렇게까지 말하잖아요, 이제. 그죠? 응답이 자기 마음에 안 드니까 막 하나님 맞아요? 하나님은 이런 분인데 이러면서 이제 하나님을 자기가 만들고 막 하나님한테 기도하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는 거예요.
막 여러분 안 보이세요? 하나님은 이런 분인데 그렇게 기도했던 어린 시절이 없습니까? 아니면 지금도 그렇게 어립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막 그죠? 아직 어린아이와 같죠. 그죠? 엄마 싫어! 어린데 그때 그러잖아요. 용이는 그러본 적 없냐? 엄마 싫어! 이런 적? 없어? 없는 이유는 엄마가 무서웠기 때문이야. 엄마가 안 무서우면 분명히 그러거든요. 네. 저도 우리 애들이 아빠 싫어 그런 적이 없어요. 아빠 무서워가지고. 근데 엄마 싫어도 사실은 좋은 현상이란 걸 내가 나중에 깨달았어요. 부모님한테 막 좀 대들고 막 자기 말 하는 게 나쁜 게 아니더라고. 그래서 우리 은총이 보면서 깨달았어요. 은총이는 절대 큰아빠 큰엄마 뭐 누구, 그러니까 큰엄마한테는 좀 그래. 막 말해. 근데 할머니나 큰아빠한테 자기 아빠한테는 불만이라는 걸 평생 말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거는 제가 나중에 알았어요. 은총이 데리고 오면서 같이 세종이를 태우고 갔는데 세종이가 자기 엄마한테 엄마는 말말말말 꼬맹이 때 엄마는 말 저저 엄마가 말 이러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은총이하고 차이를 느꼈어요. 은총이는 절대 그런 불만이 없었어요. 누구도 사랑받지 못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원망 불평도 사랑받을 때 일어나는 거예요. 원망 불평. 그러니까 뭐 항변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성숙하다 이야기는 아니에요. 우리가 주께 사랑받고 있다는 뜻이죠. 이 뭔 말인지 이해가시죠? 여러분 원망 불평 해도 돼요. 하나님 앞에. 근데 성숙하다는 건 아니에요. 뭔 얘기인지 아시죠? 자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또 우리 매도 때리고 너무 난리 오래 치면 매도 한 대씩 때리잖아, 하나님이 애들한테. 그거 안 그랬습니까? 막 너무 계속 고집 부리면 맞잖아요, 부모님한테. 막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시지만 사랑의 매도 드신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막 자기 멋대로 이 막 말하고 막 그죠? 그러면서 이제 막 하나님께 응답받은 게 하나님보다 말을 더 많이 해요. 하나님께서 5절부터 11절까지 말하는데 하박국은 12절부터 17절까지 말해요. 그러니까 막 말도 더 하나님보다 더 많이 하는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막 하나님에 대하여 자기 생각과 판단으로 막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2장에 들어서면서 한참 그렇게 떠들고 나면서 보니까 제가 깨닫는 바가 있었는가 봅니다.
갑자기 내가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리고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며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이렇게 보리라, 뭐 들으리라 하는 거죠. 듣겠다. 내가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듣겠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떠들어대다가 이제는 입으로 살다가 뭐로 살겠다는 것으로 돌아서는 거예요. 귀예요, 귀. 내가 들어야겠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한심하고 그리고 너무 질이 떨어지고 있으며 하나님의 큰 섭리를 이게 내가 낮은 내가 너무나 뭘 또 모르고 그냥 막 말했구나. 어떤 이런 심경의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관점인데, 첫 번째가 파수하는 자와 성루. 이거는 여러분 한번 얘기했잖아요. 파수꾼에 대한 이야기하면서 밤을 지키는 자와 같이 지키는 자의 자리에 있거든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간절하다는 의미가 있고 하나는 자기의 마음의 위치가 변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원망하고 정죄하는 자의 위치였죠. 근데 이제는 파수꾼이 된다는 건 지킨다는 의미거든요. 지키는 자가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교회가 뭐 이래? 교회 사람들이 왜 이래? 교회가 이렇게 하면 되겠어? 교회라는 데가 말이야. 목사라는 사람이 그러면 되겠어? 장로라는 것들이 그러면 되겠어? 이렇게 말하던 삶이 이제는 그러한 교회를 내가 살려내야겠다. 그래, 그러한 시대적인 지도자들을 내가 품고 사랑해야겠다. 그래, 그러한 교회의 모습을 내가 이제는 도와야겠다. 내가 지키지 않으면 안 되겠다. 여러분, 하박국의 심리는 이렇게 변한 거예요. 상당히 꽤 자랐죠? 근데도 멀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상당히 잘한 부분이지만 아직 멀었어요. 여러분, 이제는 이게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제가 지금까지 보면 그렇게 많이 바뀌어가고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교회가 왜 이래요? 성도가 왜 이래요? 그럼 되겠어요? 이렇게 대부분 그렇게 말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조금씩 내가 교회의 구성체가 되고 공동체가 돼서 하나씩 말이 바뀌어가고 있죠. 이제는 내가 뭔가를 내가 해야 되는 거구나. 이게 굉장히 중요한 변화입니다. 예전에는 성루와 파수꾼의 위치에 있지 않았어요. 정죄자의 위치. 그죠? 그러나 그러니까 입으로 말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는 내가 파수꾼이 됐다는 것은 내가 이스라엘을 위하여 지키는 자의 위치로 서야겠구나. 여러분, 이것이 하박국의 굉장히 좋은 변화인 것이에요. 예전에 막 정죄, 여러분 교회가 그렇다 저렇다 이건 누가 못하냐 이거야. 예?
여러분, 이런 뭐 교회가 그런 이런 그럼 여러분 뭐 하는 건데? 그런 교회에 와서 여러분이 그런 것을 변화시켜 나가고 여러분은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아야 되는 것이고 여러분은 그것을 하나하나 새롭게 하기 위해서 협조하고 기도하며 눈물 뿌리는 거예요. 그거 하라고 교회의 구성원으로 부른 거라고요. 근데 교회의 구성원으로 와서 한다는 게 겨우 교회는 왜 이래요? 뭐는 이때요? 뭐는 이 모양이에요? 원망과 불평과 자기 생각만 늘어놓는 입방정 떠는 사람이 된다 이거예요. 여러분, 뭐냐 이거야 그러면 도대체. 자기 말이 옳은 줄 알아요. 다 막. 그래서 말은 많습니다. 뭐 아주 똑똑하죠. 막 자기 그냥 세상 교회 다 알아. 신학 공부 한 20년 한 사람처럼 얘기해. 또 얼마나 우습겠어요. 하나님 보실 때. 가소롭고. 그게 지나치면 얻어맞는 거예요. 적당히 하다 말면 되는데 그게 지나치면 맞는다고. 너는 좀 맞아야겠다. 너 그만해라. 이렇게 했을 때 그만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자기의 더러움들을 보통 사람들은 모르거든요. 자기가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남들이 더 깨끗해. 더 신앙적이고 그리고 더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이제 입으로 살던 거에서 드디어 지키는 자의 이게 이제 사명이 뭔지를 조금 깨달은 거예요. 지금까지는 사명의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인생에서 잘 지금 착하고 있는 것이죠? 예전에 사명이 뭔지 몰라. 맨날 사명은 들으니까 사명자인 줄 알았지만 그냥 입으로 살았던 거고 자기 생각 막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위치가 바뀌어요. 파수하는 자 성루로 올라가요. 이제는 현상에 대하여 불만을 이야기하는 자가 아니라 그 현상에 대하여 고치려고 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예요. 이해 가시나요? 예. 그래서 굉장히 위치가 바뀌는 거예요. 예전에는 현상에 대해서 말만 하죠. 아, 불만 얘기하죠. 여러분도 이제 초신자들 보면 그거 느껴요. 이 단계를. 얼마나 잘난 체 하는지 모릅니다. 나중에 보세요. 조금 이제 성도 하나 들어와서 조금 공부하고 막 알아. 그러면 여러분이 이렇게 보면 나도 저 때가 있었구나 이렇게 느낄 정도로 그냥 팔딱팔딱거려요. 그때는 이제 뭐 말할도 못하고 그냥 아 그래요. 맞아요. 그렇죠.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현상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불만, 잘못된 거, 원망, 이거 틀렸지 않습니까? 이런 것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제 조금 잘하면 그것을 감당해 내려 하고 그것을 어떻게 이제 회복시켜 보려고 하고 거기에서 진짜 사명의 파수꾼의 사명을 느끼게 되어져서 교회를 지켜내려고 하고, 그죠? 목회자를 세우려고 하고 다른 성도들을 끌어주려고 하는 이런 위치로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 하박국의 조금의 변화였어요. 자, 그렇게 그가 되면서 이제는 오늘 그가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는 자기가 막 떠들었는데 드디어 처음으로 내가 기다리며 바라보며 하나님을 기다리고 바라보며 주께서 어떻게 말씀하실지에 대하여 이제는 듣겠다. 이제는 조금 깨달았어요. 아, 지금까지 자기가 자기 말대로 자기 뜻대로 얘기했거든요. 이게 뭔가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지금 내가 어리석었구나. 하나님의 뜻을 기다려야겠다. 주께서 어떻게 말씀하실지에 대하여 내가 들어야겠다. 그러니까 이게 앞에하고 지금 현저히 달라졌죠. 앞에 얘기할 때는 기다리고 있었어요. 앞에서도 응답을. 그죠? 근데 그때는 듣겠다고 그런 게 아니야. 자기가 막 떠들어 놓고 이제 말씀 막 왜 응답 안 하시는 이런 식이었지만 이제는 파수하는 데에 올라가고 성루에 올라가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사실은 중재자 역할을 감당하면서, 그죠? 하나님 이스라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제 이 분위기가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많이 자랐죠. 그러면서 그렇게 하기 위하여 그가 드디어 눈이 열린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듣고 실천하는 문제는 또 다른 문제야. 듣고 마음까지 변하는 건 또 다른 문제라고. 이해가세요? 그건 앞으로 더 연단을 받아야 될 문제인데 지금은 이제 방향성을 정확하게 알게. 아, 내가 지금 떠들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구나. 너무 가치 없이 떠들었구나 지금까지. 여러분 이게 길면 안 돼. 이런 건 빨리빨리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막 그러면서 이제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의 귀가 열리는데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말씀의 귀가 열리는. 말씀의 귀가 열려야 돼요. 그래야 영안이 열리는, 들려야 영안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드디어 그가 이제는 막 다구치고 이랬던 것이 아니라 기다리며 참 많이 이제 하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응답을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이게 뭔 뜻인지 알아야 돼요. 이전에는 내가 원하는 것을 막 기다렸어요. 빨리! 하나님 빨리! 급해요 하나님. 내가 원하는 대로 지금. 이거는 뭐 돈으로 얘기하지. 돈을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을 기다린 거예요?
이건 돈이에요. 근데 이제 내가 기다리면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이 우리 아버지가 과연 무엇을 하실지, 우리 아버지가 무엇을 원하시는지 아버지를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은 뭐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급해요. 빨리 직장 주세요. 하나님 급해요. 빨리 돈 주세요. 하나님 급해요. 빨리 이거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급하니까 빨리 이거 내가 빨리빨리 일해야 되니까. 이거는 하나님을 기다린 건 아니에요. 하박국이 참 많은 거 가르쳐주고 있죠. 예. 팍팍 자기한테 적용이 되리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하나님 기다린대요. 아버지가 나한테 뭐라고 말씀하실지. 이것이 바로 파수하는 자의 자리, 위치가 바뀐 것이고 입에서 귀로 바뀌는 신앙입니다. 태도가 바뀌어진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신앙은 입에서 귀로 발전합니다. 예전에는 입으로 사역하지만 이제는 귀로 사역합니다. 그게 눈으로 바뀌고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이 입으로 살던 사람이 귀로 살고요. 이 귀는 눈으로 바뀌고요. 왜냐하면 바라보아지는 게 달라져요. 말씀이 들리면, 말씀이 안 들리면 계속해서 대적을 하는 거고요. 계속해서 막 항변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말씀이 들려서 진짜로 이제 바라보는 심령이 되면 눈이 열립니다. 이 눈이 열렸을 때 드디어 이 눈에서 손가발이 되는 것이고요. 이 손가발이 될 때 심령이 안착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정말 조금 많이 돌아요. 그래서 그 마음에서 새로움이 생기고 그 새로움으로 또 이게 또 한 바퀴 돌아요. 그러면서 점점 성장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그러니까 여러분이 상당한 위치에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교만을 버리지 않으면 자라는 것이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뭐 어쩔 수 없어요. 늦은 건 늦는 거고 그게 본인들이 본인의 자아가 너무 강하기 때문인 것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하튼 자라진 않을 수 없고 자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늦게 자라면 나중 온 사람이 빨리 자라니까 먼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내려놓을 만큼 빨리 자란다는 것만 아시면 돼요. 자기가 강할수록 이 하박국 보세요. 이 막 진짜 고집스럽게 덤비잖아요. 근데 빨라. 하박국 확실히 빨라. 그죠? 예. 여러분 말씀은 그것을 듣는 자에게서 역사되는 것이지 말씀을 듣지 않고 이런 사람에게서는 말씀이 희귀해져요. 그래서 엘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 못 듣습니다.
시험 드는 사람들의 특징, 말씀이 안 들려요. 왜냐하면 자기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자기하고 부딪히면 말씀을 배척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그 사람의 역사를 안 해요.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엘리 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말씀의 이상이 희귀해지는, 어떤 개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지는, 어떤 개인에게는 똑같은 말씀이지만 아주 뜨겁게 반응되고 역사가 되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무엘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거든요. 어린 사무엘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근데 그러니까 교육을 받아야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다 뭐 그거 알아듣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양쪽, 영적인 순수함 때문에 사무엘이 말씀을 듣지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지를 몰라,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알려주죠. 그래서 여러분 훈련, 영적인 것과 육적인 이 체험에 따르는 또 이런 경험과 훈련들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균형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뭐 영적인 것 이렇게 계속 말하면 그 사람은 평생 하나님 음성 들으면서도 음성인지도 몰라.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교만하면 안 돼요. 하나하나 배워야 되고 자기보다 앞선 그러한 사람들에게 겸손하게 조언을 구해야 하며 그것을 통해서 하나하나 따라가야 합니다. 근데 이것들을 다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가 굉장히 막 탁월한 줄 알아요. 그렇지 않아요. 신앙 한 번에 잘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나무와 같아요. 나무도 물을 똑같은 나무라도 물을 잘 주고 햇빛을 잘 받으면 빨리 자라는 나무가 되고 빨리 열매를 맺어. 똑같은 나무지만 그늘에 있고 물 안 받고 이러면 죽을 수도 있고 열매를 맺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같은 묘목이라도. 뭔 얘기인지 가시죠? 그래서 여러분 말씀이 이렇게 중요하다니까요. 예. 그러니까 자기가 귀를 틀어막으면 그 사람은 그늘에서 가 있는 거야. 물도 안 받아 먹어. 열매 못 맺습니다. 자칫하면 죽습니다. 예. 별로 안 좋죠. 떡잎이라 이런 게. 그러나 양지에 나와서 햇빛을 받고 주는 물을 받아 먹으며 그 앞에서 계속해서 잘 그렇게 성장하면 이게 쑥쑥쑥쑥 자라서 열매가 맺어지는 거죠. 이해 가시죠? 그래서 여러분 듣는 게 중요해요. 듣는 게. 이게 그래서 교만하면 안 돼. 뭐 영적으로 교만하고 뭐 지식이 많으면 지식으로 교만하고 다 하나님 앞에 자라기가 어려운 사람들. 균형이 있어야 돼요. 균형이. 무슨 얘기인지 가시죠? 근데 이 부분이 결국은 뭐냐면 엘리 하나님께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를 때 여러분 엘리는 답을 알고 있었어요. 답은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 거예요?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게 답이에요. 근데 왜 엘리는 이 자기가 알고 있는 답처럼 안 했을까요? 들었으면 됐잖아. 주여 내가 듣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교육이었다고. 그래서 다 선지자들이 이렇게 대답하거든요. 하나님 말씀하시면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거 그냥 답이라고. 그래서 들으면 돼. 듣는다는 것은 여러분 실행하겠다는 그 말씀 뜻대로 따르겠습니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답을 아는 엘리는 말씀을 안 듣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안 들리니까 안 들으니까 그에게 하나님의 음성은 말씀은 더 이상 이제 들려지지 않아요. 영귀가 막혀버렸어요. 성전 안에서 울려 퍼지는, 그죠? 성막 안에서 울려 퍼지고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이제 엘리는 못 듣고 사무엘만 듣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의 단 앞에서 울려 퍼지는 거룩한 주의 영적인 말씀이 그는 듣는데 그 어떤 누구는 못 듣습니다. 오늘 여러분 귀에서 입에서 귀로 가야 돼요. 듣는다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듣는다. 빨리 자라게 돼 있어요. 빨리. 막 이 말씀을 쫙쫙 먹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쑥쑥 자라는 게 보여. 막 보인다. 예전에도 보면 와, 잘 자란다. 막 잘 자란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러분 귀에서 입으로 바뀌면서 드디어 그가 듣겠다 말합니다. 많이 자랐죠? 잘 여러분 붙드셔서 위치가 변했죠? 예전엔 정죄하는 자였지만 이제 파수하는 자로 씁니다. 이젠 해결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요. 문제는 어디든 있어요. 그죠? 문제 없는 데가 어딨어? 세상에. 근데 맨날 문제만 있다고 그러면 뭐 할 거냔 말이야. 그건 누가 못하냐. 아니, 문제 해결하라고. 해결하시라고. 기도로 눈물로 해결하시란 얘기예요. 느헤미야처럼. 아, 성전이 무너지는 걸 모르는 사람 어딨냐고. 다 듣고 있지. 그러니까 맨날 그거 갖고 원망 불평하고 아, 뭐 우리는 안 돼 이러고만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하다못해 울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여전도 헌신 예배 때. 그러니까 그것이 해내는 위치의 변화죠. 파수하는 자가 된 겁니다. 이제는 듣겠답니다. 하나님 기다리겠답니다. 응답을 기다린 자기식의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짜로 기다리겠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바뀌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입에서 귀로 바뀌는 신앙 우리 모두 되셔서 하나님의 응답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